갑니다.
네 명이서 하는 거야?
아니 준비하세요. 준비하세요. 준비 준비. 시간은 시간제. 아니다 될 때까지 자.
시간을 왜?
준비 아직 준비 안 했어요. 준비 안 했어요. 준비 안 했어요. 준비 안 했어요. 준비하시고 여행
왜? 있다!
무슨 걸로 하십니까?
야 해보지도 않았는데.
빠져.
가자 우리 끝.
자 준비.
우리 끝.
맞아 이렇게 하는 거야. 맞아 이렇게 하는 거 준비 준비하시고 아직 안 했어 준비.
미안해.
이거 빨리 가자.
2등.
모르겠어. 랭이 가운데 골라봐.
기회가 약한가 내가?
얼대구리가 없다.
이거 이거 가져간대요.
빠지라고 너는.
아, 한 방에 된 거야?
아니야?
스텝이라고
자 기다려봐. 잠깐만.
아니 이렇게 고민하는 일이야 이거?
옛날에 짠생이 고추치기 같은 거 잘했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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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이거 하자고? 오케이.
오케이. 갑니다. 자 다시. 잘한 팀 열심히 준비.
화이팅!
어? 어? 어?
우와. 나이스.
이거 재밌네.
아 이거는 뒤로 다 가져오네.
하나 뽑아.
뭐가 내가? 이게 이거 남았어?
아 너무 재밌다.
어느 것을 가질까요?
자기야 우리도 있어.
네네네네.
뭐지 뭐지?
아 너무
아 이따가 풀러 이따가 이따가 같이 풀러.
자 이따 풀어요. 자 갑니다.
파이팅!
자, 어 이제 점점 풀고 있어 저기가. 자,
형님 마음이 크겠다.
반칙 뭐 하나 내주세요.
준비하시고 쏘시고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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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안 돼. 완전 제대로 하자.
진짜 제대로 진짜 제대로.
이게 맨날 고생만 하냐.
형님 아무거나 가져가면 돼.
저 신세계 궁금하다 신세계.
안, 본인이 안 갖고 온 것만 갖고 가면 돼.
어, 제일 큰
어.
아니야 아니야.
걸로.
자,
언니 이거 내 거야.
자, 다시 한번 갑니다.
아, 두 개 남았어, 두 개.
찡찡거리지 마.
그래.
준비하시고.
자기가 잘해.
어이구.
두 개 남았어.
준비하시고 쏩니다. 어?
아.
어? 어? 어?
야 너무 웃기다 이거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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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아니 왜 가운데를 못 맞춰? 어?
그러면
어 이거 어렵다.
뭐가
자,
재밌다 재밌다.
같아?
골라주세요.
와.
뭐가 나을 것 같아?
이거 아니면 이거 할래.
그러면은
그래.
뭐 할까? 오빠 골라.
아, 아빠가 그
왜 이렇게
아 너무 웃긴다.
정신 사납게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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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편하게.
안 보이는 걸로 해볼까?
오 축하합니다.
오케이.
축하합니다.
병뚜껑.
축하합니다. 왜?
병뚜껑.
어, 병뚜껑.
어.
병뚜껑 가져간 거.
형 뚜껑 어디 갔어?
아까 이쪽으로 날라왔었던데?
아 저희 저희 다리 저 앞에.
어.
자 이제 이제 점점 떨어지겠습니다.
아, 또 해도 된다고? 또 하면 안 되잖아.
두 개 남았어요.
준비하시고.
두 사람이 해야 되잖아.
우리 집이 여보가 해야 된다.
자 여기 끊어졌네. 자
아니, 세 팀이 해야 된다고?
그거 주는 거야.
아, 준비하시고 누구 누구나 이제
두 팀 아니야?
누구 누구 남았어요, 그럼?
남았어?
1대1 혈투.
아니, 우리는 가져갔잖아.
두 팀. 준수.
아니야.
우리네.
저기는 저기 다이네 하나 저기 한 거니까 또 가. 준비하시고.
어 근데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?
자 니는 아직 못 받았니?
두 팀 남았어.
자 두 팀, 자 도련님과 다이 다운이 준비하시고 준비 하셨나요?
아 맞지 맞지?
준비 쏘시고.
준수 어디 갔어?
했어? 했어? 했어?
아빠 왜 하냐고 아빠 아이 연습 삼아.
아.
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.
아이고.
에?
아!
아, 야, 다은아 제대로 하는 거 맞아? 아, 아.
안 돼, 나!
와!
아싸!
골라.
나 연습 안 하고.
아.
아빠 뭐 할 거야?
버려.
영문 모름.
아 재밌다.
야, 이거
화장품!
다은아 다음에는
화장품인가?
자, 우리 준수다리 스페.
아.
이거 우리
자 일단
오, 너무 적다.
저것도 우리 거다.
아, 그런 거야?
아 근데 괜찮아 괜찮아 이거 스프 괜찮아.
어, 근데
두 개 다 우리 거야.
우리 윷놀이 윷놀이.
무겁다.